안녕하세요. 옆집 아저씨입니다. 오늘도 생활에 도움이 되는 소소하지만 알찬 꿀팁 들고 왔어요. 어? 이거 나도 몰랐는데? 하고 고개 끄덕이실 수 있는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올 여름 정부가 통 크게 쏩니다. 무려 450만 장 영화 6,000원 할인권이 풀렸다는 사실. 영화 한 편에 최대 6,000원씩 최대 8매까지 할인 가능하니까 이건 솔직히 영화관 가서 에어컨 쐬고 팝콘 먹고 영화 보는 절호의 찬스 아닐까요? CGV, 롯데시네마, 메가박스, 씨네Q까지 주요 영화관 전부 사용 가능하니까 놓치면 진짜 아까워요. 할인 금액? 한 편당 최대 6,000원. 발급 수량? 선착순으로 무려 450만 장. 7월 25일부터 9월 2일까지 사용할 수 있고요. 1인당 영화관별로 최대 2매, 총 8매까지 가능하답니다. 근데 여기서 꿀팁 하나? 할인권은 따로 출력하거나 현장 발급이 아니라 영화관 앱이나 홈페이지에서 예매할 때 자동 적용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혹시 우리 동네 극장도 되나? 하고 궁금하셨죠? CGV, 메가박스, 롯데시네마, 씨네Q 같은 대형 영화관은 물론 작은 독립영화관, 예술영화관까지 전부 오케이. 실버 영화관이나 소규모 상영관도 포함돼요. 단, 일부 지역은 현장 발급만 가능한 경우도 있으니까 영화진흥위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 한번 해보시는 게 좋아요. 자, 여기서 또 하나의 황금 조합 등장. 바로 문화가 있는 날 6,000원 할인권. 매달 마지막 수요일, 예를 들어 7월 31일이나 8월 28일 같은 날에 예매하면요. 무려 단돈 1,000원에 영화 한 편 뚝딱. 평일이든 주말이든 공휴일이든 상관없이 가능하니까 이건 진짜 달력에 표시해두고 놓치면 안 되는 기회예요. 혹시 다른 할인도 같이 받을 수 있나요? 좋은 질문이죠. 가능합니다. 문화가 있는 날은 물론이고 조조 할인, 청소년 경로장애인 할인, 일부 카드 청구 할인까지 중복 오케이. 단, 통신사 멤버십 할인은 중복이 안 되니까 요건주의. 이렇게 껴서 껴서 할인을 받으면 1,000원 이하로도 관람 가능할 수도 있다는 사실. 여기 할인권 제대로 챙기는 꿀팁 요약합니다. 첫째, 발급은 무조건 앱이나 웹사이트에서, 현장에서는 불가. 둘째, 선착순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다운만 해놓는다고 끝이 아니라 결제하는 순간 기준으로 선착순이에요. 셋째, 접속이 잘 안 된다면 새벽 시간대에 웹사이트 노리는 게 전략입니다. 놓치지 않으려면 미리미리 예매 일정 체크는 필수. 보이시죠? 할인권 안 쓸 때랑 쓸 때랑 영화 관람 비용 차이가 엄청나요. 일반 관람이면 8편에 14,000원 이상 차이 나고요. 조조 할인에 적용하면 더 절약되고 문화가 있는 날에는 진짜 93% 할인 효과. 할인권 하나로 나들이가 이렇게 가벼워질 수 있다니 안 쓰면 진짜 손해죠. 그쵸?
이 모든 꿀조합이 딱 지금. 시원한 극장에서 무더위 날리면서 6,000원 할인 중복 할인으로 한 편 1,000원에 영화 보는 여름방학 특급 찬스. 선착순이라 늦으면 못 써요. 영화 6,000원 할인. 총 8매까지 확보 가능. 문화가 있는 날 1,000원 관람까지. 지금 바로 예매 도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참 고맙습니다. 작은 정보 하나가 생활의 품격을 바꾸기도 합니다. 마음이 편안해지는 시간 되셨길 바라며 다음 시간엔 더 유익하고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옆집 아저씨에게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